쭉빵 쭉빵 버튼만 누르면 쭉 빵빵. 소파, 침대, 리클라이너까지 하나로 3in1. 소파도 되고 침대도 되니까 엄청난 돈 절약, 공간 절약. 바로 빵 에어 소파베드.
소파도 되고
침대도 되네.
비좁아 터질 것 같은 방, 소파, 침대는 꿈에서나 이젠 가능합니다. 소파가 필요하면 소파로, 침대가 필요하면 침대로. 획기적 공간 효율성. 캠핑이나 낚시 가서도 안방처럼 편안하게. 실내, 야외 어디서나 오케이. 손님 왔을 때 잠자리가 없다? 잠자리 걱정 NO! 바로 빵빵하게. 소파로 쓰다가도 펼치면 바로 침대. 아니 뒤집으면 리클라이너까지. 환상의 멀티 기능. 야외 나들이 가서도 편안한 휴식처가 뚝딱. 바로 빵 에어 소파베드.
애들이 와도 잘 놀고 잠자리 걱정 없어요.
바람 넣느라 땀 뻘뻘 NO! 무선형 에어 펌프. 버튼만 누르면 자동으로 빵빵! 그 빵빵함의 비밀은 무려 35개의 빵빵한 에어 기둥. 벌집형 구조로 전신을 탄탄 지지. 옆 사람이 움직여도 꿀렁거림 NO! 삐걱거림 NO! 꿀잠 속으로 무려 40cm 두툼함으로 바닥에 습기, 냉기 완벽 차단. 고급 PVC와 스웨이드 소재로 보송보송하게. 지금 주문하시면 50% 파격 할인 초특가. 슈퍼 싱글 사이즈가 한 달 3만원대. 여기에 단 3만원 보태시면 초대형 퀸 사이즈로. 소파 따로 사고 침대 따로 사고 NO! 바로 빵빵하게. 소파, 침대 하나로 다 되니까 획기적 공간 효율. 원룸 같은 좁은 집에 강력 추천. 아이방, 손님방 보조 침대로도 good! 바로 빵 에어 소파베드. 에어 배출도 버튼만 누르면 순식간에 착착 접어 전용 파우치에 써. 작고 가벼워 이동 편리. 실내, 야외 어디서나 소파, 침대 입맛대로. 일하다가 자야 할 때도 딱딱한 바닥 대신 편안하게 피로 회복. 잠깐! 고급 내장형 에어 펌프. 쭉빵 쭉빵 버튼만 누르면 자동으로 빵빵.
소파, 침대 따로 살 필요 없이 하나로 다 돼요.
소파, 침대, 리클라이너까지 하나로 3in1. 소파로 쓰다가도 펼치면 바로 침대, 뒤집으면 리클라이너까지. 낚시, 캠핑, 차박할 때도 안방처럼 편안하게. 손님이 왔다, 소파가 뚝딱, 침대가 뚝딱. 아이가 뛰놀아도 소음 걱정 없고 시골 부모님 댁에도 안락함을 선물하세요. 에어 소파베드, 에어 펌프, 에어 주입용 노즐, 충전 케이블, 전용 파우치까지. 지금 주문하시면 50% 파격 할인. 슈퍼 싱글 사이즈가 한 달 3만원대. 여기에 단 3만원 보태시면 초대형 퀸 사이즈로. 쭉빵 쭉빵 버튼만 누르면 쭉 빵빵. 소파, 침대, 리클라이너까지 하나로 3in1. 소파도 되고 침대도 되니까 엄청난 돈 절약, 공간 절약. 바로 빵 에어 소파베드.
소파도 되고
침대도 되네.
비좁아 터질 것 같은 방, 소파, 침대는 꿈에서나 이젠 가능합니다. 소파가 필요하면 소파로, 침대가 필요하면 침대로. 획기적 공간 효율성. 캠핑이나 낚시 가서도 안방처럼 편안하게. 실내, 야외 어디서나 오케이. 손님 왔을 때 잠자리가 없다? 잠자리 걱정 NO! 바로 빵빵하게. 소파로 쓰다가도 펼치면 바로 침대. 아니 뒤집으면 리클라이너까지. 환상의 멀티 기능. 야외 나들이 가서도 편안한 휴식처가 뚝딱. 바로 빵 에어 소파베드.
애들이 와도 잘 놀고 잠자리 걱정 없어요.
바람 넣느라 땀 뻘뻘 NO! 버튼만 누르면 자동으로 빵빵! 그 빵빵함의 비밀은 무려 35개의 빵빵한 에어 기둥! 벌집형 구조로 전신을 탄탄 지지! 옆 사람이 움직여도 울렁거림 NO! 삐걱거림 NO! 꿀잠 속으로! 무려 40cm 두툼함으로 바닥에 습기, 냉기 완벽 차단! 지금 주문하시면 50% 파격 할인! 초특가! 슈퍼 싱글 사이즈가 한 달 3만원대. 여기에 단 3만원 보태시면 초대형 퀸 사이즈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